고발장, 고발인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피고발인 신천지 예수교 대표 이만희 교주, 시몬지파장 이모씨, 시몬지파 전 총무 김모씨. 고발 취지, 고발인은 피고발인들을 비동, 부동산 실명제법 등기에 관한 법률의 위반 혐의로 고발하오니 철저히 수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피고발인 신천지 예수교 지파장 이모씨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삼일 주식회사 엘지하우시스로부터 고양시 일산 동구 풍동 백오십팔 토지와 건물 및 풍동 백오십구 다시 일을 매수하여 소유권을 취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신천지 예수교회 소속 지파인 시몬지파의 총무인 김모 씨와의 명의신탁 약정에 따라 해당 토지들과 건물을 김모 씨 명의로 등기하여 부동산 실명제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위반한 것으로 보입니다. 피고발인 김모 씨는 본인 소유 대림동 아파트에선, 아파트에는 한국주택금융공사를 채권자로 하는 십이억 삼천이백만 원에 달하는 근저당 설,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데 거래가액이 이백억 원이나 되는 이 사건 부동산을 아무런 담보 제공도 없이 취득하여 소유하고 있다는 것이 상습적으로 납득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사정을 고려한다면 피고발인 신천지 예수교회와 이모 씨는 이 사건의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을 명의신탁하는 과정에 따라 명의수탁자인 김모 씨 명의로 등기를 하였음이 명확히, 명확해 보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피고발인 신천지 예수교회와 이모 씨는 부동산 실명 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일 항을 위반한 것이고 제칠 조 일 항 제일 호 및 제십이 조의 이에 따라 처벌되어야 합니다. 일산 서부경찰서 귀중. 다음 신천지 총무 고모 씨의 횡령 고발장입니다. 고발장 일. 고발인 전국 신천지 피해자연대, 피고발인 전 신천지 예수교회 총무 고모 씨. 고발 취지, 위 고발인 고모 씨는 형법 제삼백오십육 조 업무상 횡령 및 배임 위반 혐의로 고발하오니 철저한 수사를 통하여 범죄 사실이 드러날 경우 법에 따라 엄히 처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실체적 경합으로 증거인멸 교사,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공무집행 방해의 위반 혐의에 대한 증언을 참조하여 고발하오니 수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발 이유, 피고발인 고모 씨는 신천지 예수교회 증거장막 성전의 총회 총무 겸 외교정책부장입니다. 신천지 전국 지교회로부터 홍보비, 법무비, 산삼구입비 등 각종 명목으로 헌금을 각출하여 일부 금액은 명목대로 한 것 같으나 그 금원의 상당액인 금 십일억 원 이상의 거액을 개인적으로 횡령하여 사용하였다고 인정할 만한 증거들이 발견되어 피고발인 고모 씨를 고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피고발인 고모 씨는 코로나 이후 방역법 위반 등에 대한 수사 과정에서 검찰의 압수수색이 시작되자 고모 씨는 자신의 주변의 신천지 신도들에게 헌금을 주로 사용한 경위에 대하여 결혼 축의금을 현금으로 받아 많이 받아 보관하여 사용한 것이다라고 거짓말을 하여 증거를 인멸하도록 교사하였습니다. 피고발인 고모 씨는 지난 삼 년간 자신의 승용차를 네 차례나 바꾸어 왔습니다. 자신의 승용차 스포티지를 그랜저로 바꾼 후 독일제 외제 승용차인 아우디로 바꿨으나 다시 벤츠로 바꿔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고발인 고모 씨는 신천지 신도이며 사적인 경제활동인 직업을 별도로 가지고 있지 않은 점을 살펴볼 때 피고발인 고모 씨의 과도한 금전의 지출은 범죄의 혐의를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다고, 어, 된다고 하겠습니다. 피고발인 고모 씨는 본인과 가족의 계좌를 이용하여 횡령한 금원을 입금 보관하고 놓고 사용하였습니다. 활용된 계좌는 고모 씨 본인의 계좌와 고모 씨의 처의 계좌, 고모 씨의 부친의 계좌로 밝혀졌으며 금액은 최소 팔억 원 이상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해당 금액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경 신천지에 대한 강제 수사 직전까지인 것으로 약 삼 년여 기간입니다만 수사 과정에서 피고발인 고모 씨의 관계인 차명계좌 가족의 금융거래 내역을 살펴본다면 더 큰 금액의 여죄가 드러날 것입니다. 피고발인 고모 씨는 신천지가 검찰의 수사를 받는 동안에 고모 씨 자신의 범죄 및 신천지에 불리한 증거나 증언이 드러나지 않도록 피고발인 고모 씨가 신천지 신도 관계자들이 허위로 진술하게 하여 범죄 사실을 은폐하여 검찰의 수사를 방해한 형태, 형태가 탈퇴한 신천지 신도들을 통하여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는 검찰의 압수수색 등 수사를 방해하여 자신과 신천지의 범죄를 은폐하고자 하는 목적이 분명하다고 하겠습니다. 위 고발 내용이 수사를 통하여 밝혀진 사실과 같다면 피고발인 고모 씨는 신천지의 중요 직책을 이용하여 손쉽게 신천지 신도들의 헌금 등을 횡령하여 본인의 사리사욕을 위하여 사용한 파렴치한 자로 여겨지는 바 대한민국 국민 정서에 부합하는 단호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피고발인 고모 씨의 범죄 행위는 매우 중하여 도주 및 증거인멸 가능성이 있으므로 신병을 확보하여, 확보하여 엄격하게 수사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신천지 내부에서 제보한 증거자, 증거자 표에 보면 고모 씨, 고모 씨의 처, 고모 씨의 부친의 출금 내역, 상세 분류 및 통장 내역, 제보 이메일 등을 첨, 첨부합니다. 경기 남부 경찰서장 귀중.